반가워요. 미안하다. 목소리가 이렇게밖에 안 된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 괜찮아? 이 사람들이랑 즐겁게 이야기하고 있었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뭔가 주문하시겠어요? 절 놀라게 해줘요. 주문이 뭐 그래? 아, 뭔가 좋아하는 거라도 있으신가요? 잠들지 않도록 쓴 걸 부탁할게요. 우유도 조금 넣어주시고요. 저의 예술혼이 담긴 하하하 라테 아트라고 하는 건가요? <laughs> 진짜. 아, 선 넘네. <laughs> 귀엽네요. 커피톡은 힐링 게임이에요. 어쨌든 난 무슨 내용이든 써야겠어. 두 분은 이 친구에게 맡기고 저는 이만 퇴장할게요. 우리도 다른 자리로 옮기는 게 좋을까? 아니, 여기 있을래. 알겠어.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지냈어? 괜찮았어. 일도 평소랑 비슷했고. 네 부모님은? 응. 부모님이랑 이야기해봤어? 했지. 잘 풀렸어? 그럴 리가. 부모님은 무슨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것저것. 하, 기회도 안 주시겠대? 눈에 흙이 들어가도 엘프는 안 된대. 루아가 약간 악마고, 아, 베일러스가 지금 엘프구나. 아, 네 쪽은 어떤데? 똑같아. 실은 아버지랑 주먹이 오갈 정도로 다투고 말았지 뭐야. 그래서 오늘 밤부터 당분간 파론네 집에서 머물게 됐어. 헉, 쫓겨난 거야? 그렇게 심하게 다툴 건 없잖아. 가족인걸. 이제 그 가족들과는 1초도 같은 지붕 아래에 있고 싶지 않아. 수입 불안정해질 수도 있지만 지금 하는 일들로도 어떻게든 될 거야. 그래도 어젯밤에도 부모님이 너에 관해서 얼마나 심한 소리를 했는데.
No, God, please, no!
미안. 두 분이 나에 관해서 뭐라고 말했는데? 종족에 관한 이야기라도 한 거야? 아휴, 저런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왜 해. 상대방 신경 쓰이게 부모님이 한 얘기를 심한 얘기를 했다 이런 얘기를 왜 해. 이제 그만 됐어. 듣고 싶어.
No, God, please, no!
그냥 항상 듣던 소리였어. 엘프는 신성하다든지 우리의 불사 능력에 관해서라든지 네가 나보다 먼저 뭐? 아니야, 아무것도. 내가 너보다 먼저 죽으면 천한 서큐버스한테 타락한 엘프 따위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을 거라고? 그래, 딱 그 얘기를 하더라.
그렇구나. 그럼 우리 이제 그만 정리하자. 안 돼! 안 돼! 그럴 필요 없어. 우리 가족도 절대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지금 이대로를 유지하자. 무슨 의미야? 우리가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서로의 부모님이 알 필요는 없어. 부모님께 알리지 말고 유지하면 되잖아. 여태껏 해왔던 걸? 그러곤 어쩔 건데? 이 관계를 평생 유지하고 살잔 소리야? 너도 알다시피 우린 인간이 아니잖아. 그저 홀연히 도망칠 수는 없어. 그저 나이가 너무 많다고 허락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루아, 가족 허락은 필요 없어. 나는 해야만 한다면 가족이 분열된다 해도 상관없어. 제발 그러지 마. 네 영생을 잃게 될 거라고. 너와 함께라면 상관없어. 조금도 신경 쓰지 않아. 너 때문에 더 복잡해졌잖아. 루아, 날 사랑해? 물론이지. 그렇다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을까? 우린 천생연분이잖아. 그렇게 비관할 필요는 없어. 믿어줘. 분명 잘 된 거야. 지금은 제대로 생각을 못하겠어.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저 여자는 이제 안대를 차고 1, 2단이 될 것입니다. 루아, 잠깐만. 아, 가스통! 아이고. 불편한 이야기를 듣게 해서 죄송해요. 아니, 왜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아휴. 괜찮아요. 전 이 카페를 운영하면서 다양한 이야기를 보고 들어왔습니다. 부디 꼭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셨으면 좋겠네요. 에휴, 그러면 좋을 텐데 말이죠. 혹시 술이 있나요? 죄송합니다. 술은 없어요. 아쉽네요. 그럼 따뜻하면서 진정시켜주는 음료라도 있을까요? 녹차 라떼는 어떠신가요? 녹차 라떼요? 그걸로 부탁하죠. 나의 예술혼이 담겼다. 오케이, 좋아. 이거야. 여기 있습니다. 이런 녹차 라떼는 처음이네요. 이미 최악의 날이라 더 나빠질 것도 없지만요. 아, 죄송합니다. 다른 걸 만들어 드릴게요. 괜찮아요. 이걸로 충분해요. 뭐야 이거? 내 녹차 라떼가 최악이라는 거야? 사랑하는 사람은 있으신가요? 아마 손님께서 듣고 싶었던 답변은 아니겠지만요.
어쨌든 이제 가봐야겠어요. 동이 틀 때까지 혼자서 술이나 마시죠 뭐. 일출까지는 아직 한참 남았는데요. 그럼 더욱 충분히 마실 수 있겠네요. 다음에 또 봐요. 프레야 씨도 다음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이렇게 1일차 영업이 끝났다.